네, 라디오스타 3부에 오셨습니다.
돌아왔어요. 무엇이? 이 음악은?
여기 자, 노래 한 곡 듣고 났더니 스튜디오에 반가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소영 씨라고 돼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소영 씨. 일주일 만에 보네요.
그렇죠.
<laughs>
아까부터 말하고 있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야, 천의 목소리를 가진 소영 씨를 일주일 만에 만났네요.
네. 네.
성격도 목소리도 천의 목소리고 다중인격이에요.
네. 네.
아, 무슨
<laughs>
<laughs> 아, 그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말씀이세요? 아,
예,
다중인격이에요.
진짜야?
깜짝 놀래요.
다중이라고. 예.
싫다.
<laughs>
<laughs>
저러다가 갑자기 지난번에도 막 그거 깜짝 놀랐잖아요.
자, 여러분 지난 라디오 극장 방송분은 유튜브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K-RADIO 검색하시면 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네.
저희 홈페이지 am1660.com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유튜브 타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네.
네. 편안하게 오시면 돼요.
난 별로다 보는 거 그러시면 지금 이 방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습니다.
뭐지? <laughs>
<laughs>
<laughs> 아, 오늘은 어떤 작품을 하게 될지 이제 궁금한데요.
네.
오늘은 어떤 작품인가요?
오늘은요.
네. 저거 봐, 또 바뀐다.
자, 성씨, 주현 씨, 그리고 K-RADIO 청취자 여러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나
애들은 가라.
아, 오늘 뱀 파나요?
한번 잡수봐. 잡수봐.
오늘 뱀 팔아요?
<laughs> 그거 푹 고아서 안 돼요.
뱀이다. <laughs> 뱀이다.
뱀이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난리가 났다.
자, 한번 잡숴봐 아니고요. 한번
네네.
네.
들어봐봐요.
오.
오늘의 얘기는요. 요즘 극장 가면 가장 핫한 영화입니다.
네.
전 세계 박스오피스 수입을 한번 또 찾아봤어요.
네네.
이게 개봉 20일째 될 때 북미에서만 3억 2천만 달러, 세계에서는 4억 5천만 달러.
오. 우와.
원화로는 계산 안 할랍니다.
아, 그러게요.
안 나옵니다. 네.
얼마야? 4억 5천만 달러?
그쵸?
이야, 그러면은 6,500억.
그러면 이게 한화라면 와우!
계산 바로 되는데?
너무 빠르신데. <laughs>
원고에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네. <laughs> 네.
따박따박 잘 읽어요.
아, 네. 네.
네.
계산이 정말 빠르네요.
그쵸. 제가 한 똑똑해요.
지현 씨가 눈치 빠르고 돈 계산 빠르고 먹는 것에 발 빠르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원고가. 네.
네. 맞아요.
먹는 것에 발빠르. 야, 네, 그렇군요. <laughs> 맞다.
<laughs> 아무튼 지금
똑똑.
네.
원고와 상관없이 엉뚱한 데로 갔는데 오늘은 그러면 드디어 이제 걱정했던 대로 브로드웨이를 오늘 저희가 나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핫 이슈 영화 그리고 여전히 맨하탄 브로드웨이 쇼에서 인기 만점이죠.
네.
위키드.
이야.
요거를 현대판 위키드로 만들어 봅니다.
네.
와, 너무 재밌겠다.
제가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스펙타큘러를 너무 재밌게 봤고
네.
네.
올해는 꼭 위키드를 보려고 지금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예약이 잘 안 돼요.
400불이라는데. 네.
워낙 비싸고요.
그쵸.
네. 가장 비싼 뮤지컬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뮤지컬은 400불이에요?
네.
눈이 동공이 흔들렸어,
좀 볼만한
예.
지금.
자리는 400불이에요.
아, 좀 구석탱이에서 보면
그렇대요. 그러니까 일단은 좀 영화를 먼저 보고 공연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어쨌든 자, 그래서 오늘 이 현대판 위키드에서는 우리의 이쁜 주연 씨가
네네.
어머!
아리아나 그란데가 맡았던 그린다 역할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 네.
네.
성훈 씨는 남자지만 여성 역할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딱이다, 딱.
근데 주인공이에요.
아이.
딱이에요.
괜찮죠? <laughs> 남들과 좀 다릅니다. 얼굴은 초록색에 마음은 착한 나쁜 마법사.
헐크군요.
서쪽 마녀로 불리는 엘파바 역할을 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슈렉인가? 네.
엘파바.
네네.
엘파바.
아, 제가 여성 역할을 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원래 상남자이기 때문에 마음 착한 건 둘째치고 나쁜 마법사, 서쪽 마녀 이런 좀 처음 들어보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서 오늘 드라마 이게 잘 어떻게 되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러게요. 딱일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남잔데 여잔데 아리까리합니다.
웃길 것 같아요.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럴까요?
자, 네.
네, 걱정 반, 즐거움 반.
그럼 네, 좋아요.
네.
남은 건 없죠. 자, 그럼 시작합니다. 마법과 우정 그리고 오해의 이야기 현대판 위키드.
자, 한번 만나 보시겠습니다.
자, 위키드의 원작 오즈의 마법사. 이제 우리의 주인공들을 소개합니다.
Popular. You're gonna be popular. I'll teach you the proper voice when you
첫 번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미스 라디오스타, 미스 K 라디오를 거쳐서 세계로 쭉쭉쭉쭉 잘 나가는 미녀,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셀럽, 인플루언서로 모두에게 인기 만점, 거린다.
the right cohorts. You'll be good at
Popular, do you wanna be popular like me?
와우.
어머머머머, 한 가지 제 소개를 빼먹었네요. 인기만 만점인 게 아니라 외모를 비롯해서 부끄럽다, 지성과 교양까지 모두 모두 겸비한 그거 글린다예요.
자, 반면에 이분은 남들과 다른 초록색 피부에 독특한 외모를 지녔고요.
시렵고요.
아, 지린다 완전.
계속해서 지를 예정입니다.
<laughs>
네?
어려서부터 외모 지상주의의 심각한 피해자로 산전수전 다 겪었지만 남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자신을 포용하려고 노력하는 똑순이 엘파바입니다.
I'm not the that girl. 안녕하세요. 저는 엘파바예요. 초록색 괴물이라고 불리우기도 하고 개구리, 긴코, 찍찍이 뱀 등 다양한 별명이 있지만 제 이름은 엘파바예요.
엘파바.
Hearts lead.
자, 마지막으로 아르지키 왕자, 얼굴도 외모도 만점, 춤도 노래도 만점, 피에로를 <laughs> 소개합니다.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요. 평생 웃게 해줄게요. 이 노래나 못해요. 자, 언제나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 엔딩에 키스씬 있다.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자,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글린다와 남들과 조금 다른, 아니 많이 다른 엘파바, 그리고 모두의 연예인 싸이가 아니라 조금은 사이코 같은 피에로까지 이 세 사람이 마법 학교에서 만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럼 만나볼까요?
자, 오늘은 마법에 대해 배웁니다. 자, 학생들, 자, 주목하세요. 떠들지 말고. 노래가 안 나온다. <laughs> 빨리 나와요.
난 하늘 위로 지어진 마법 수업으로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이 저팔계가 왔나? 이 지어진 마법으로 와요. 이렇게 마법은 멋지고요. 힘이 될 수 있지만 이 잘못 사용하면 큰 재앙이 될 수 있어요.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갈 수도 있고요. 아니, 물론 날아가다 떨어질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하지만 말이에요. 여러분.
That's right. Come on.
그래요. 전 여러분들을 사랑해요. 언제나 믿어요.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어요. 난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뤄주고 싶은 행운의 선생님 일타 강사. 마술 일타 강사. 아이, 소녀시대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볼 수 있나? 이 늙음하게 그냥 새장가 가는 게 소원인데 소원을 들어줘라. <laughs> 새장가를 가고 싶다. 아이고.
진심 같은데?
가족은 건드리지 마요. 그래, 마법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왜 사람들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뭔 대사가 이렇지? 이 마법으로 세상을 바꾸면 되잖아.
어머 어머, 도레미파 엘파바야, 넌 그렇게 세상을 모르니? 사람들은 잘 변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나처럼 이렇게 귀티, pretty, sexy 티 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어차피 나는 인기 마법사가 될 거야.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잖아.
하지만 진정한 마법은 외모나 인기에 의존하면 안 돼.
와, 나 방금 감동 먹은 거. 와, 알파바.
알파파라니.
알파바.
이 저팔계 같은
엘바바야, 엘바바야, 엘바바야.
알파바. 알파바.
엘바바가 아니라 엘파바야.
그래, 고마워, 알파바. 정말 멋진 얘기야.
엘파바, 이 바보야, 엘파바라고.
알파바. 진정한 마법은 외모나 연기가 아니다. 그럼 뭐지? 난 잘생기고 멋지고 인기가 많은데.
난가? <laughs> 피에로, 내 말에 동의해줘서 고마워. 너는 외모뿐 아니라 너의 마음 깊은 것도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것 같아.
감동받아서 나 지금 좌심장 우심장 드럼치고 있어.
피에로, 피에로, 너 갑상선 좀 쉬어야 하지 않겠니?
나 방금 또 감동 먹은 거 알아? 이거 완전 방앗간 드라마네. 내 맘 완전히 빻아버렸다.
아, 피에로, 너 혀로 드립을 좀 하는구나. 오늘 우리 마법학교에서 파티하는데 나하고 같이 가지 않을래?
그래, 같이 가자.
오늘 밤 마법학교의 학생들이 모이는 파티에 글린다는 피에로와 커플이 되고 엘파바는 그 사실을 모른 채 그저 마법 공부에만 집중하는데,
Big dreams and big thrills, flying high 터무니없는 상상해봐.
어머, 어머머머머, 오늘 파티가 있는데 저기 저기 초록이, 엘파바, 너도 오늘 파티에 가니?
네 눈앞에 달려들고
파티? 나는 초대를 받지 못했어.
어머, 우리 마법학교 학생들 모두를 초대한 것 같은데 초록이, 엘파바, 너 뭐 관심이 있다면 여기 이 모자를 쓰고 가면 멋질 것 같은데 어때? Wonderful, beautiful, bravo, fantastic, elegance, luxury, gorgeous 하지 않니?
모자?
딱인데?
그 허름하고 깨재재하고 지저분하고 구겨진 저 꼬깔콘?
어머, 너 꼬깔콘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는구나. 너 그거 손가락에 쏙쏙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손가락에 껴서 쏙쏙 빼먹으면 얼마나 재밌고 맛있는데.
맞다.
너 그거 몰라?
꼬깔콘 맛있긴 하지.
그러니까 이 모자를 쓰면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쏙쏙쏙 들 거란 말이지. 내가 너보다 패션에 대해서 좀 알잖니. Wonderful, beautiful, bravo, fantastic, elegance, luxury, gorgeous.
그래? 그럼 한번 써볼까?
그래, 좋아.
그렇게 엘파바는 글린다가 준 허름하고 꾀죄죄하고 지저분하고 구겨진 검은 모자가 고마워서 글린다에게 자신의 가장 소중한 마법 지팡이를 주기로 결심하고 파티장으로 가게 되는데,
Let's party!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o.
우와, 신난다. 오늘 내 척추 간수해야 될 것 같은데.
척추?
웃자.
어머, 척추는 왜 간수를 한다는 거야?
너무 흔들다가 내 척추 나갈 수 있잖니.
어머나.
아싸.
그때 엘파바는 글린다가 준 검은색 꼬깔콘 모자를 쓰고 파티장에 도착합니다.
<laughs> 얘들아, 저기 봐, 저기 초록색 괴물이 왔어.
아, 뭐야, 저 모자 뭐야?
<laughs>
완전히 검정색 꼬깔콘에 썼잖아. 어머, 센스 없다 진짜.
여기 사람들은 다들 화려하네. 나는 진짜 물 빠진 새 같아. 그런데 글린다는 어디? 저기! 글린다! 고마워. 네가 날 생각해줘서 고마워. 여기 이거.
<laughs> 알파바 그거 뭐냐? 먹는 거냐? 완전 신기하게 생겼다, 야. <laughs>
글린다가 준 모자가 고마워서 주는 내 선물, 마법 지팡이야.
엘파바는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자 준비한 마법 지팡이를 글린다에게 선물하고 글린다는 엘파바를 놀리려던 자신이 부끄러워지며 글린다에게 다가가는데,
엘파바, 너 오늘 평소와는 다르게 이쁘다. 물론 나처럼 큐티, 프리티, 섹시하지는 않지만 예뻐. 충분히 예뻐.
뭐냐? 글린다가 저 초록색 괴물 엘파바랑 있어.
그만해. 초록색 피부가 뭐가 어떻다고 그러는 거야? 미국 수정헌법 제14조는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대우를 보장하고 있다고.
대우를 보장하고 있어.
너희들은 2020년 조지 플로이드 사건을 모르니? 인종차별은 법적으로 처벌받는 범죄란 말이지.
범죄란 말이지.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님이 DC에서 이렇게 말했잖아. I have a dream. 나는 꿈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삐에로, 너 자꾸 따라 할래? 그냥 나오는 대로 혓바닥으로 출금하니?
아니 너무 멋진 말이라서 그러지.
어쨌든 엘파바를 그만 놀리란 말이야.
그만 놀리란 말이지.
알았어. 미안. 그만 놀릴게.
와우! 글린다가 이렇게 똑똑한 캐릭터인 줄 몰랐네요. 어쨌든 글린다의 변호로 엘파바도 이제 다른 학생들에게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되고 두 사람 사이는 너무너무 좋아졌답니다.
좋아졌답니다.
그만! 삐에로 그만하세요! 아무래도 삐에로 때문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쳐야겠네요. 성격과 외모, 배경이 서로 달라도 상대방을 향한 진심이 통하면 진정한 우정과 사랑을 나눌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엘파바와 글린다 그리고 삐에로의 이야기, 이들의 진짜 얘기는 브로드웨이 위키드 뮤지컬에서 만나보세요.
I'm through with playing by.